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이 디지털 교육, 디지털 세상에서의 어떤 중요한 가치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디지털 교육이나 그냥 기본 교육이나 중요한 것은 우리 교사가 음, 단순하게 어떤 교육부나 교육청 그리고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의 매뉴얼에 따라서 그냥 교육을 이렇게 뭐 전달하듯이 기계의 어떤 한 부분처럼 부품처럼 이렇게 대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고유한 어떤 철학을 가지고 또 가치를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게 중요한 것을 계속 강조를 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좀 핵심적인 이야기는요, 이렇게 제목을 한번 지어봤어요. 새로 쓰는 교육이라고요. 기존에 이 한국 교육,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이 좀 어려움은 무엇이었는가를 좀 돌아보고요. 그리고 이 교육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가치를 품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실제 제 수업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했었던 활동을 좀 돌아보면은 그 모둠을 정할 때 제가 그냥 단순하게 포스트잇 색깔로 구분지어서 랜덤으로 모둠을 좀 배정했었습니다. 어, 과제가 그렇게 어려운 과제가 아니었을 거고 또 여러분들 그 다른 동료들과의 대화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학급의 분위기가 조금 긍정적이고 우호적이었기 때문에 그냥 랜덤으로 짰고요. 모둠 활동을 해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이 메타인지의 어떤 발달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협동학습의 이 필요성이기도 하고 중요성이기도 한데요. 나의 행동, 내가 갖고 있는 이해를 돌아보는 과정은 타인을 통해서 돌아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내가 거울을 보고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듯이 내가 모든 활동을 할 때 타인의 반응을 통해서 나의 그 행동과 나의 말과 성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메타인지를 키우는 차원에서의 모든 활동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모든 활동할 때 무임승차를 방지하려면 근본적으로 모든 활동의 의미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안내하는 것이 좋습니다. 폴라냐라고 하는 학자가 얘기했었던 지식의 쓰임, 이 부분을 꼭 기회가 된다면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내용을 한번 찾아봐서 어, 서칭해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미래사회의 교사의 역할은 단순히 가르침을 넘어서 학생들이 조금 어, 뭐라고 할까요? 적극적으로 조금 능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어떤 터칭, 감정의 어떤 그런 부분도 중요하고요. 나아가서 학생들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낮은 연약한 부분들을 키워줄 수 있는 코칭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어, 항상 우리의 수업은 공동의 선을 지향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로 넘어가서요. 그, 한 개의 씨에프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공익 광고입니다.
What makes you two different from each other?
Um, I used to not like lettuce, but now I like lettuce.
I do not like lettuce at all.
Lucy loved tomato sauce, and I, I do like it, but I don't like love it as much as Lucy.
Don't have the same. Oh, Arthur lives down the hill and I live down the hill.
No, I live up the hill.
No, I have smaller toes than Artie.
Adia likes goujons and chips and I like sushi. And they're different. She never stops talking. We got different hair.
음, 귀여운 아이들이죠. 우리 이 귀여운 아이들에게 너희 둘이 다른 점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뭐 상추를 좋아해요, 상추를 안 좋아해요, 뭐 말이 많아요, 뭐 머리가 달라요. 근데 요즘, 요즘이 아니고요. 이 아이들이 커가면서 교육기관을 거쳐 나갔을 때 이제 한 뭐 고등학교 때쯤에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아이들은 여러 가지 다른 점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여러 가지 다른 점을 찾아낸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아이 안에 가치와 신념, 세계관이 형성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교육의 가장 큰 주목적으로서 사회화로서의 어떤 그 교육을 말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 이 사회화라고 하는 것은 좀 무섭고 저는 조금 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분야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 제가 참 존경하는 교수님 중에 김누리 교수님이 계십니다. 지금 여기 차이나는 클래스의 일부 장면을 캡처해서 조그맣게 넣어봤고요. 우리 김누리 교수님을 온라인상에서 한번 검색해보면 좋은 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김누리 교수님이 쓰신 칼럼들도 있고요. 그 글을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넣어봤는데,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교육 시스템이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러한 방향성 속에서 어떠한 잘못된 문화들이 숨어 있는지 좀 이렇게 꺼지고 끄집어내고 싶어서 말씀을 좀 드려요. 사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추구했었던 방향을 보면은 우리가 선성장 후 분배라고 하는 정책을 늘 유지했었죠. 그래서 오십 년대, 육십 년대를 겪으면서 우리가 이 시대 때는 빠른 성장을 위해서 압축 성장을 경험하면서 그래서 조금 나은 인재, 그래서 우리 교육부가 사실 과거에는 뭐 교육인적 자원부, 사람을 자원으로서 좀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자원을 길러낼 수 있을까? 이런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 소위 말하면 공장에서 A급 제품들을 만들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게 많이 있었죠. 그러면은 그런 것들 속에서 나온 잘못된 문화들, 우수 학생들, 우수 집단을 만들려고 하는 엘리트주의, 능력주의, 실력 있으면 어 저런 거 누려도 돼. 그런 거, 권위주의, 병영문화, 군사문화, 집단주의, 폭력문화.
여기 있는 이런 것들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교육이 사실 걸어온 길이 어, 우리가 빠른 성장을 해야 됐고 그 성장을 위해서 좀 많은 것들을 희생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희생을 된 것들 중에 드러난 것이 저는 이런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가치들이, 이러한 뭐라고 할까요? 좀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고 싶은데 이러한 문화들이 사실 우리 학교와 교실 현장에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낸 이 학창 시절이 어, 세계 다른 나라들보다도 굉장히 좀 경쟁이 치열했고 그러한 경쟁의 치열함이 결국은 학생들에게 우리 학교라는 곳이 협동을 배우고 또 친구들과 어울리고 소통하고 그런 공동체성을 좀 배우는 게 어렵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제가 사례로서 프랑스의 시민교육 교과서에 있는 한 장면을 가지고 왔는데요. Citoyens라고 써여 있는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모든 권력의 출발점이 시민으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이 삽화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를 어린, 어린 나이에서부터, 그러니까 즉 가치가 형성되는 시기에서부터 강조하고 가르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시민을 기를 수 있고 또 이것이 우리 한국 교육에도 꼭 필요한 지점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문화들을 조금 더 좋게 바꿔나가는데 조금 네, 이슈가 될 것 같아서, 아, 이슈라니요. 방향을 좀 제시할 것 같아가지고 좀 넣어봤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신념이나 가치관, 세계관들이 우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통용되는 어떤 공통의 어떤 패러다임이 형성되어 가는데 그것의 어떤 중앙에서 하는 역할이 바로 학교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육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러한 사회 시스템을 작동하게 하는 기본적인 기저가 되고 교육을 통해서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계급, 우리가 물론 뭐 조선시대처럼 양반 이렇게 계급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또 지배구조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그렇다면 교육은 도대체 이, 이 사회화라고 하는 것, 그다음에 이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뭐라고 할까, 진로나 직업을 찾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이 가지고 있는 기능은 도대체 무엇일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 지금 여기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에 대한 질문을 저 스스로 던지는데 그에 대한 답은 전 꼭 이렇게 답변을 찾고 있어요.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가르치고 또 배워야 하고 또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럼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행동한다 이런 말은 어 조금 구체화된 행동 명사로 좀 말해보면은 의심하고 비판하고 또 질문하고 행동하는 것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한쪽에 있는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은 유년기, 청소년기, 성인기, 노년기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있는 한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생애 과업이라고 해가지고 이 시기에 꼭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를 적어놓은 모습입니다. 근데 이것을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좀 돌아보면 반드시 그 시기에 이걸 해야 되는 것처럼 의무적으로 우리가 주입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러면 거꾸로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어, 요즘 같은 시대에 청년들이 결혼하지 못하고 또는 좀 취업에 어려움이 있고 이런 사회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결국은 개인의 문제로 좀 귀결되는 현상들, 즉 능력주의로 돌아가는 것이 저는 좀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본질적인 기능에 대해서 한 번 더 돌아봐야 되고 라고 저는 네, 늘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도대체 한국 교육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여기 우리에게 필요한 것, 바로 질문하고 비판하는 것, 이거가 왜 안 되는지에 대한 또 재미있는 영상이 또 하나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함께 볼 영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기자님들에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웃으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영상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Sometimes evolutionary progress. You know, I, uh, I, I feel uh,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uh, the Korean press.
이천십 년 서울에서 열린 지이십 폐막 기자회견장입니다.
Yeah, you know, I, uh, I, I feel uh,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uh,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Uh, anybody?
갑자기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당황한 걸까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And I'll probably need a translation, though, if, uh, if you're asking the question in Korean. In fact, I definitely will need a translation.
Uh, unfortunately, I hate to disappoint you, President
그런데 이때
You're,
Obama. I'm actually Chinese, but I think I get to represent the entire Asia.
well, it's wonderful to see you.
We're one family here in this part of the world.
Absolutely.
한 명의 기자가 일어섰지만 안타깝게도 한국 기자가 아니었습니다.
Well, your English is better than my Mandarin also, so. The, uh, but, but uh, now, in fairness, though, uh, I did say that I was gonna let the Korean press ask a question. So the, uh, I think that, uh, you know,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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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eld up your hand anyway.
How about we, will, will my Korean friends allow me to ask a question on your behalf?
일이 커집니다. 한국 기자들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Well, it depends on whether, it depends on whether there's a, a, a Korean reporter who'd rather have the question.
Yes or no?
No? No takers? No? No takers? No? No takers? <laughs> Oh, this is getting more complicated than I expected.
참 난감합니다.
Take quick one question from an Asian, President Obama.
결국 질문권은 중국 기자에게 넘어갔습니다.
영상을 보는 내내 저도 민, 난감하고 좀, 아, 낯뜨겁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언제부터 질문이 좀 사라질까에 대해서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시기부터 질문을 하지 않을까? 초등학교 저학년 혹은 더 일찍 들어가, 더 어린 시절로 들어가서 유년기, 유치원, 어린이집. 이때 아이들 굉장히 호기심이 활발, 왕성하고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 저요, 저요? 질문도 많고요. 근데 삼, 사 학년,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넘어가면서부터 교실에 질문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뭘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질문이라는 것을 했을 때 질문을 조금 이렇게 받아주는 선생님들도 물론 계시지만 질문을 하기가 좀 어려운 구조이고요. 질문하는 것이 조금 뭐라고 할까요? 그 집단 안에서 분위기가 형성이 돼가지고 보이지 않는 그 권위주의, 학생들이 줄줄이 앉아서 하나의 교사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의 이, 이 교실의 배치라든지 이런 공간의 특징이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보이지 않는 그런 권위주의가 또 형성이 되겠죠. 공부 잘하는 아이들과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 정말 이제 비교가 되면서 보이는 겁니다. 아이들 시선 속에. 그리고 질문을 했을 때 이 질문이 다른 친구가 들었을 때 어, 뭐야, 저거 무슨 질문이야. 낯뜨거울 수 있고 부끄러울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가 우리 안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학교가 가지고 있는 문화, 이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전히 나쁜 문화인 겁니다. 교육이. 이런 거를 좀 깨보시고 바꿔나가는 게 지금 우리 시대에 필요한 교사의 역할이고요. 디지털 교육도 그렇게 갈 수 있는 방향과 가치를 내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기존의 어떤 교육의 방식이 에듀테크를 이용해서 조금 디지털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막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데 그냥 지금 갖고 있는 교육의 어떤 그 모습을 온라인상에 재생산하는 방식은 저는 좀 옳지 않은 것 같고요. 우리 교사들이 어떠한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그 공간 안에서 새로운 교육을 만들어 가느냐가 이때 지금 딱 중요하고 정립이 되어야 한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어, 기술이 가진 이 결함을 기술로 해결하는 발상은 사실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르게 말하면요. 어, 에듀테크가 가진 이런 문제점들을 또 다른 에듀테크로 해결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면요. 기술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을 때는 그 기술이 그 시대, 당시, 당대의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가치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시대의 기술을 또 다른 기술로 적용해서 해결한다는 것은, 것은 기본적인 어떤 가치나 기본적인 어떤 그런 인식, 패러다임의 전환 없이는요, 또 다른 문제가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교육의 문제는 질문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는 사회, 질문하지 않는 학교, 질문하지 않는 교실, 이 세 가지가 저는 제일 큰 것 같아요. 교실에서부터 질문이 만들어지면 학교, 그러면 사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텐데, 우리가 질문하는 것을 조금 꺼려하고 불편하는 것이 우리들 속에 있는 문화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다시 좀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치가 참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 질서나 안전, 평화, 사랑, 번영, 행복, 이러한 가치가 우리 일상의 사회에서 실제로 구현되는 것은 법과 제도, 약속과 규칙, 시스템, 매뉴얼일 텐데요. 그 과정에서 이런 가치에 대한 소통, 의미에 대한 합의, 해석에 대한 공유의 어떤 과정이 중요하고 그것을 우리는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절차를 지켜나가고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이 훼손되었을 때 사실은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고 우리가 과거의 역사에서 좀 볼 수 있겠지만 좀 이런 것들의 어떤 뭐 시민들의 어떤 촛불혁명이라든지 해서 느꼈던 것처럼 이 가치를 지켜나가는 것이 사실 되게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냥 쉽게 한번 적어봤어요. 소통이라고 하는 가치가 실제로 된다라고 하는 것은 대화일 텐데요. 그러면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떠한 방식으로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방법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떻게 대화할 것인가? 아마 충분히 아실 것 같습니다. 경청하고 또 주장과 상대방의 주장이 무엇이고 상대방의 근거는 무엇인지를 또 깊이 새겨듣는 것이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저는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바로 선의의 좋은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말을 들으려고 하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소통이라고 하는 가치 속에는 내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지도 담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방식의 요런 이야기들이 우리의 수업에 녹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경청하기, 주장과 듣거, 근거 듣기 이런 거는 기능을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학습하고 배울 수 있어요. 근데 더 나아가서 선의를 가지고 들어보자 이런 말들을 수업에서 뱉어야 하고 수업에서 또 아이들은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교사가 가지고 있는 교육 철학이나 그 가치가 수업으로 구현이 될 때는 당연히 교육과정과 초중등 교육법에 근거해서 수업은 만들어질 텐데 이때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 어떠한 교사가 어떠한 이 수업을 꿈꾸느냐가 바로 그 수업에 나타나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디지털 교육에서도 우리 교사들이 이런 가치나 철학을 바로 세우고 바로 가져야 된다라고 도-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 가치나 철학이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오이시디의 이천십구 년도에 미래사회의 미래교육은 학생들에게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에 대해서 제시한 학습 나침반이고요. 이것은 유엔에서 제시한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이루어야 될 열일곱 가지의 목표입니다. 뭐 오 번에 보면은 뭐 교육기회의 균등을 또 얘기하고 있고요. 또 양질의 교육도 얘기하고 있고요. 십삼 번에 보면 우리가 흔히 중요하게 여기는 기후 행동, 기후 위기와 관련된 기후 행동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는 저는 유엔에 있는 이 에스디지 이거를 좀 제시하고 싶고요. 그럼 우리 교육이 안에서 내부적으로 우리 학생들의 어떤 역량을 꿈꿔 만들어가야 될 때는 이 학습 나침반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에스디지가 조금 더 구체화된 목표는, 즉 디지털 세상에서 중요하게 지켜져야 될 어떤 방향성은 가치보다는 방향성이 적합하겠습니다. 방향성은 이 이에스지인 것 같습니다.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이 이 여기 있는 열일곱 가지의 목표를 저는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 목표, 지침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죠. Environment, Social, 그 다음에 거버넌스입니다. 즉, 기후, 환경을 좀 중요시 여기고요. 그 다음에 이 그냥 한 개의 기업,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좀 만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지배 구조를 뭐라고 할까요? 평등하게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가 추구해야 될 어떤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요. 우리 과거에 선성장 후 분배 이런, 이런 압축 성장의 과정에서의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지향 방향이었다면요. 이제 지금의 방향성은 바로 이에스지가 우리가 나가야 될 어떤 방향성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고요. 이러한 방향성의 근거에서 어떠한 가치가 좀 만들어져야 될까를 어, 요렇게 한번 제시해 보고 싶습니다. 바로 디이아이입니다. 어, 지금 화면 나온 것처럼요. 다양성, 그 다음에 형평성, 그 다음에 수용성입니다. 이 세 가지 가치가 바로 우리 디지털 교육에 묻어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짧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정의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 다양성의 정의를 저는 좀 이렇게 선생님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다른 동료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행위라고 볼 때 그 다양성을 인정하는 행위 자체가 결국 나의 다양성, 내가 가지고 있는 모습을 내 지켜나가는 겁니다. 즉, 내 옆자리의 동료들을 존중해주고 보호하는 것은 결국 나를 지키고 나가, 내가 존중받는 의미인 것 같고요. 형평성은 기회의 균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즉, 어, 뭐라고 할까요? 나보다 좀 더 약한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좀 줄 수 있는 넉넉함, 여유의 어떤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똑같아야 돼. 키가 크든 작든 키 차이의 구분 없이 모두 똑같은 걸 받아야 돼. 이런 것 말고요. 드러나는 차이가 있으면 그 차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부족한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형평성인 것 같고요. 포용성이라는 것은 인정. 그러니까 여기 제가 그대로 적었, 적었던 것처럼 네, 이런 것 같습니다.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어, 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좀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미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충분히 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대한 온라인상에서 하는 강의는 이십 분 이내에 좀 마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말도 굉장히 빨리 하고요. 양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넉넉한 이해를 구하고요. 이 부분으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조금 예, 이야기를 좀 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다음에는 이어서 도대체 학습 나침반과 어떤 수업의 도구, 그러니까 여기서의 수업의 도구라는 게 수업의 방법, 교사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